사람에게는 여러분 인격이 있죠. 인격이 언제 생기냐? 말씀을 들을 때 인격이 생깁니다. 듣는 게 인격을 형성하는 거예요. 영어에서 사람, 인격을 뜻하는 person이라는 단어가 있어요. person. 이 person이라는 단어는 라틴어 페르소나에서 나온 말입니다. 페르소나. 이 페르소나라는 단어를 분해하면 뭐냐면 앞에 per라는 말은 뭐냐면 관통하다라는 뜻이에요. 뒤에 sona라는 말은 무슨 뜻이냐면 소리라는 말이에요. 영어로 사운드. 그러니까 어떤 사람의 인격, 이 페르소나가 어떻게 생기냐? 소리가 관통할 때 인격이 생기는 거예요. 소리가 관통할 때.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 되냐? 말씀이 우리를 관통할 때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겁니다, 여러분. 스데반 같은 인격이 나온 이유가 뭔가? 스데반에게 뭐가 관통한 인생이었다는 거예요? 말씀이 관통한 인생이었다라는 겁니다. 우리는 어떻게 사는 사람들입니까? 말씀이 관통한 인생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.